자, 동진쎄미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동진쎄미켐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도 최근에 박스 라인 돌파하면서 강하게 시세가 분출이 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현 시점에서 고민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자, 일단 현 구간 추가적인 대응 전략 어떻게 잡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자, 영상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 트레이딩 관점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에 시세가 쉬어가는 길목, 이 박스 라인에서 보시면 중간중간 이렇게 특정 매집 단봉들이 들어와줬고 그 외적인 구간들은 거의 거래대금들의 수요가 많이 없는 모습들이죠. 그리고 최근에 엄청난 시세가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거래대금만 봤을 때 알 수 있는 부분들은 쉽게 말해서 동진쎄미켐의 주가가 쉬어갔을 때 당시에는 매도하는 자금 자체가 크지가 않았다는 거죠. 특히 여러분들 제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 여기 연두색 지표 떠 있는 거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이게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입니다. 쉽게 말하면 해당 지표에서 누군가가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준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동진쎄미켐 여기서 누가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예상하고 충분히 이렇게 쉬어가는 자리에서 어디든 매수 한번 해볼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단기 반등 들어온다거나 혹은 시간 좀 더 지나서 지금과 같은 상승 들어올 때 안정적으로 수익 실현까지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해당 지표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옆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쉬어가는 길목에서도 매집이 들어온 거 우리가 확인을 했고, 최근 시세 분출되는 라인에서도 거래대금들이 명백하게 터졌고, 결국 나가는 대금들을 찾아볼 수가 없죠. 그렇다라는 것은 여전히 물량 그대로 안쪽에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물량이 지금도 있다? 결국 상승 만들어낸다는 소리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우리는 시세 초입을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2월부터 3월까지 여러 종목들 추천해드렸었는데 3월 최근에 삼부토건을 2250원 매수, 2800원 매도 사인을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렸어요. 제가 매수 추천이 나가고 나서 불과 며칠 못 지나서 깔끔하게 수익까지 보고 나왔는데 아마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신 분들은 직접 눈으로 못 봤기 때문에 믿음이 안 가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라도 삼부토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삼부토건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삼부토건 종목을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3월 12일 오후 1시에 정확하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포착을 하고 나서 문자로 추천을 해드렸어요. 자, 보시면은 3월 12일 정확하게 날짜까지 나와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매수 추천 나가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됐어요. 그래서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종목 삼부토건 매수가 2250원 부근, 목표가 2800원 이상, 손절가 2100원, 매수 근거도 명확하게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8077-4842 제 개인 연락처 맞죠? 이번에는 142분이 신청을 주셨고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삼부토건을 수익 실현하신 또 저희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감사하다고 답장 문자도 굉장히 많이들 보내주셨고요. 또한 일부 구독자분들은 소정의 선물로 보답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는데 제가 따로 마음만 받겠다고 답장을 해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 간단해요. 그냥 여러분들이 단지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고요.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 그걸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옆에 보시면 뭐 단문, 장문, 사진, 팩스 할 거 없이 전부 다 연간 이용권까지 개인 사비로 전부 다 끊어놓은 상황이다 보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이 절대 부담 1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남은 돈으로 정말 좋은 결과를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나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 고점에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요. 지체 없이 옆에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 010-8077-4842번으로 숫자 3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공략주 역시 여러분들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 주가가 더더욱 올라갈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은요. 올해 여러분들 반도체 모멘텀을 전혀 못 받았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이 모멘텀을 전부 다 받을 시기가 왔습니다. 일단 삼성전자랑 함께 이 텍사스 반도체 혁신 컨소시엄 집행위원회에서 참여를 해가지고 이 반도체 기업 수혜를 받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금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어요. 삼성전자가 지금 텍사스주 테일러시에 미국의 두 번째 반도체 위탁 생산 공장을 짓고 있고, 동진쎄미켐 또 지금 킬린시에 황산과 신호 공장을 지금 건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웨이퍼 세정 용도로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가 이 두 공장을 건설에 각각 1억 원 달러씩 투자를 했고요. 올해 2분기에 완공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나올 수 있는 공시 재료가 워낙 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아래쪽에 세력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동진쎄미켐을 지금 담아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보고 있는 구간들인데, 자, 들어와 있는 물량 대비 나가는 물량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 시세 더 위로 분출을 시킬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요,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해당 화살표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필요하고 그 효과 또한 굉장히 큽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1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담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엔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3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3년부터 그리고 올해 2024년까지 이 화살표 세력포착 신호로 어떤 종목들을 어디서 발견을 하고 어떠한 수익률을 나타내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대표적인 종목들을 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제공을 이번에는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종목들 제가 5가지 종목을 좀 뽑아 봤어요. 원래는 지금 종목들이 더 많은데 제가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대표적인 종목만 좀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2023년부터 2024년까지 이 화살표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인데요. 첫 번째로는 셀바스 헬스케어 굉장히 강했었죠. 348%까지 위로 올라갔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포착 기준부터 259%고요. 제주반도체가 진짜 역대급이죠. 포착 기준부터 475까지 계속 위로 올라갔어요. QRT 역시도요. 1월 11일 올해 포착을 해서 81%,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1월 2일 포착을 해서요. 89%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어느 부분에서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 종목 보게 되면은 셀바스 헬스케어예요. 자, 이때가 2023년 1월 13일 날 포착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거나 아니면 2월 15일 날에 매수하셨으면 그때부터 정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 준 게 눈에 보이시죠? 그 이후로도 바닥권 눌리고도 한번 포착이 되고 또 상승이 들어와 줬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어마어마했었죠. 자, 이때 아무런 움직임 없을 때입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 그 누구도 보지 않을 때 덩달아서 신호가 한번 딱 유일하게 떴습니다. 1월 19일 작년에 포착이 떴고요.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했다면 이거 수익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계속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포착 이후를 보세요. 주가가 다 상승해줍니다. 단기간이든 뭐든. 결국 올라가면서도 우리가 무서워서 매수를 못한 게 아니라 이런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수익을 더 크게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주반도체입니다. 정말 올해 어마어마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정확하게 2023년 11월 17일 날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올라가기 직전 포착이 됐어요. 근데 이미 그 전부터 화살표는 뜨기 시작을 했었어요. 자, 결국 시간이 지나 엄청난 급등세 연출이 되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포착이 계속됩니다. 포착 이후에도 계속 주가는 위로 올라갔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400% 이상 엄청난 상승 랠리가 들어와 줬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QRT입니다. QRT도 보시면 해당 아래 저가권 박스권에 있을 때 당시에도 화살표 신호들이 중간중간 계속 포착이 됐었었죠. 자, 그러면 이때 뭐 내가 매수 안 했어도 딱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했다면 이때가 올해 1월 11일입니다. 올해 1월 11일 날 화살표 딱 포착이 되고요. 이틀 눌림 나오고 곧바로 바로 급등 나옵니다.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이 신호 하나만으로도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것도 지금 GPT 스토어 관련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 들어와 줬었죠. 이미 그 앞전에서도 포착이 또 자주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격 최근에 GPT 스토어 관련해서 위로 올라가기 전에 포착이 된 게 올해 1월 2일입니다. 올해 1월 2일 날 포착이 됐고요. 그 이후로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순히 이 세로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급등 수익을 전부 다 쉽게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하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요, 숫자 3만 적어서 그냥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문자 들어온 거 체크를 통해서 3이라고 들어온 문자에는 곧바로 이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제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 여러분들 차트에도 이제 설정을 해서 편안하게 수익 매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결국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2월부터 3월까지 여러 종목들 저희는 수익을 챙기고 있고요. 또한 개별적으로 화살표 신호를 통해서 수익을 더 가져가고 있습니다. 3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추천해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딱 두 가지죠. 확실한 화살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자, 그럼 동진쎄미켐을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우리가 투자 전략을 어떻게 잡을 것인지, 그리고 해당 화살표 신호 포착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1월 달에 여러분들 셀바스 AI 특급 선물로 보내드렸었죠. 자, 정확하게 제 검색기에 1월 달에 포착이 돼서 2개월만 가져갔어도 335%의 수익률 나왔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보시면은 이때 포착이 된 겁니다. 이때 포착을 해서 계속 위로 올라간 상황이죠. 자, 그래서 1월 3일에 적용해서 검색된 종목들 2개월간 만약에 보유를 한다고 하게 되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시장 대비 27% 이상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 코스닥은 시장 대비 17.8.9%의 수익률을 달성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상승 종목 비율 뭐 55% 정도 나오는데 사실 100% 나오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상승 종목 비율보다 여러분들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중요한 겁니다. 시장 대비해서 얼마나 수익률이 나와줬는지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 부분들이다 보니까 그 점을 꼭 참고를 하시고, 자, 옆에 보이는 것은 제 개인 검색기로 개인 매매를 진행한 내역을 여러분들에게 낱낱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1월 2일부터 2월 2일까지 총 매매를 한 부분들이 있어서 수익률이 4% 이상 나왔고요. 실현손익이 2천만 원 이상 수익을 실현을 했죠. 자, 그 다음 2월 2일부터 3월 3일까지입니다. 자, 이때도 3%, 거의 4% 가까이의 계좌 총 수익률이 올라갔고 실현손익은 3,200만 원의 실현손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3월 2일부터 4월 2일도 마찬가지로 거의 4% 가까운 수치 1,400만 원 이상의 수익률이 나왔고요. 자, 4월 2일부터 5월 2일도 마찬가지로 이날은 제가 매매를 그렇게 많이는 진행을 못했다 보니까 실현손익 부분으로 좀 적지만 계좌 총 수익률이 또 3% 이상까지 거의 근접하게 상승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1월 1일부터 5월 10일까지 총 매매를 돌렸을 때 평가 손익이 약 6천만 원 가까이 증가를 했고요. 계좌 수익률은 여러분들 10% 이상이 불어난 겁니다. 이게 전부 이 대상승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을 제가 매매를 진행을 해서 만든 성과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마 이 검색기만 있으시다고 하게 되면은 앞으로 저한테 따로 종목 받는 것도 제외하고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매매를 진행을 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분명하게 나오니까 제가 여러분들 이 수식값 어떻게 설정을 해야 되는지 전부 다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보시고 그대로 따라서 설정만 진행을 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해당 검색기 받는 방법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010-8077-4842번으로 옆에 보시면 여러분들 숫자 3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3번 숫자 남겨주시면 되시고, 자, 번 빼고 3번만 숫자 3만 남겨줘도 됩니다. 숫자 3번이라고 들어온 문자에 있어서는 제 영상을 마지막까지 보고 남겨주신 걸로 제가 판단을 하고 해당 검색기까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도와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좋은 선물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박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